저희가 만든 작품은 기존에 널리 알려져 있는 다찌 게임입니다. 날아오는 탄들을 얼마나 오랫동안 피하는지가 관건입니다. 시작 화면에서 15초가 지나면 게임 설명 화면으로 넘어가고 다시 15초가 지나면 시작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조작은 entry board를 조이스틱처럼 사용합니다. 슬라이더로 난이도를 조절하고 난이도에 따라 LED가 점등됩니다. 버튼을 사용하여 상하좌우로 움직입니다. 게임 시작 전 빛 센서에 따라서 캐릭터의 종류가 바뀝니다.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빨리 빨리.
탄의 종류는 여러 개이고 각각의 성능이 다릅니다. 능력껏 피해보세요. 이렇게 탄에 맞으면 게임이 종료되고 버튼을 눌러 게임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음.
또 해봐. 오, 궁극기 쓰시면 이렇게 소리 센서를 이용하여 궁극기를 사용하여 탄을 일시적으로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오,
이상으로 프로젝트 3팀의 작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